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혹시 백신 맞으셨습니까? 아니요. 예, 4월 25일부터 5월 1일까지 일주일 사이에 코로나 백신 맞고 국민이 26명이 사망했습니다. 사망자가 지금 총 104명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을 받은 50대 여성 경찰관이 뇌출혈 증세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어버렸고, 또 어떤 분은 그 백신을 맞고 쇼크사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책임지는 곳이 없습니다. 지금 이 정부가 이렇습니다. 건강하던 20대 아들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고 지금 수저도 들지 못하는 상황이 이르렀답니다. 자, 문재인 정부가 중국인 자녀들에게 한국 국적을 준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조금 전에 우리 안희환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성이 스웨덴 기업이면 상속세가 0원입니다. 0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얼마라고요? 12조입니다. 아예 문을 닫으라는 소리 아니겠습니까? 자, 드디어 서울교육청이 빨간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북계 김정은은 역사의 위인이고 이명박 박근혜는 주적이랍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모든 영역이 지금 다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우리 박상학 대표님 아시죠? 지금 북한에서 이렇게 김여정이 특별명령 하달이 내려왔습니다. 북한 정찰총국이 박상학 대표님을 좀 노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겠죠? 네. 자, 조금 전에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렇게 받은 내용입니다. 현충원 아시죠? 현충원 안에는 우리 들어갈 때 태극기 들고 들어갈 수 있죠? 거기에서 애국가 부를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지금 금지랍니다. 아셨습니까, 여러분? 왜 못 들어가냐고 하니까 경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르지도 들고 다니지도 못하게 하는 거랍니다. 언제부턴가 알아보니까 이게 언제냐면은 문정권 때부터 그랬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믿어지십니까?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그러면은 당장 태극기 들고 정문으로 들어가 보세요. 이게 나라입니까 정말? 전 세계 역사상 최초로 나라를 위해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러 가는데 자기네 국기를 못 들게 가고 하는 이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18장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시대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 이 나라도 주님의 것이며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 주시옵소서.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정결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 우리 목사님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대학 가지 않는 청년에게 여행경비 1,000만 원을 준다고 이재명, 군복무 전역자에게 3천만 원 준다고 이낙연, 사회초년생에게 1억 원을 지급하자 정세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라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망국적 포퓰리즘으로 매국하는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은 폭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은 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킬 목적으로 주민자치기본법을 제정해서 엄면동 사회주의 성향의 세력으로 채워 무소불위의 인민위원회를 만들어 시도를 하는 이 모든 악법들이 제발 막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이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나라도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이 자유 대한민국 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이 자유 대한민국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와 공부와 교육과 가정과 종교의 모든 영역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빼끔한 곳이 없습니다. 주여, 이 나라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땅이 너무나도 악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거짓의 영이 뒤덮고 있습니다. 분열의 영이 뒤덮고 있습니다. 이 자유 대한민국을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에 만연한 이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자유 대한민국이 거룩하고 정결한 땅이 되어서 하나님 이 나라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버지 더불어민주당에서 하나님 아버지 포퓰리즘으로 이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주여, 이 땅 가운데, 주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개입하셔서 이 땅 자유 대한민국 다시 한번 살기 좋은 자유 대한민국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킬 목적으로 주민자치기본법 무소불위한 아버지 이 인민위원회를 만들려는 시도를 아버지 막아주시옵소서. 제발 악법을 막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보납나이다. 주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자, 저 인천에 위치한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이 대한민국은 문재인 보유국이라 자랑스럽다고 설교 시간에 성도들에게 버젓이 말을 했답니다. 여러분 마음들이 어떻습니까? 저는 이 말을 듣는 순간에요, 막 안에서 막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과 태극기 부대를 폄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누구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안 그렇습니까? 자, 또한 그 대형교회 안에는 김일성하고 김대중이가 서로 악수하는 모습까지 사진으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저도 이것을 유튜브에 직접 봤어요. 와, 근데 거기에 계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정말 그 교회의 성도님들 가만 계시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자, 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교회들이여, 깨어 일어납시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교회들이여, 깨어 일어납시다. 아멘. 예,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야 됩니다. 저는 우리 안희환 목사님 유튜브를 참 자주 잘 보는 편입니다. 거기 보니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불상 제작 모금운동 벌이고 개처절에 그 단군도 품어야 한다는 손원영 교수 그 목사님 계신답니다. 아니 그래 하고 싶으면 본인 혼자 해라고요. 누가 못하게 하냐고요. 그런데 왜 그거를 모금운동을 왜 합니까? 왜? 맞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멘. 지금 우리가 애국하시는 목사님들 교회, 저는 애국하시는 목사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과 그 우리 성도들 지금도 감옥에서 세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예수비전 성결교회 우리 안희환 목사님, 또 운정참종교회 고병찬 목사님, 이번에 그 회장님 되셨는데 내려놓으신 거 아시죠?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님, 또 아까 말씀하신 광주 안디옥교회 우리 박 목사님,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걸고 목사님들 얼마나 이렇게 기도하시고 어디든지 거기서 지금 거리가 어딥니까, 그죠? 우리가 거기 아는 사람 있다고 야야 니 온다 하고 단숨에 가겠습니까? 정말 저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목사님 존경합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애국 목사님도 정말 존경합니다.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도 혼자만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목사님 오시니까 우리 힘이 나죠? 예, 한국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호세아 10장 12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예, 우리의 살 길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한국교회가 세상의 성공 방식을 따라가다가 잃어버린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이 거룩함을 옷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지키는데 한국교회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이 세상 주관자들의 말씀에 어긋나 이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방역을 빙자해서 예배 허가제와 교회 폐쇄법 등 각종 악법을 제정해서 교회를 말살시키고 있는데도 반응하지 않는 이 땅의 죽은 교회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이 땅의 죽은 교회들을 살려 주시옵소서. 이승만을 택해서 대한민국을 건국하셨고 6.25 공산 침략의 보호와 경제 발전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터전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가르치며 알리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시선을 두지 못하고 세속화되어 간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WCC와 WA와 LCCK 등 한국교회의 배도와 영적 간음죄를 저지른 악한 일들을 보면서도 침묵하고 회개하지 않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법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거짓과 불의를 행한 이 민족의 죄악을 자복하고 회개하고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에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에게 내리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살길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한국교회가 이 세상의 선동 방식을 따랐습니다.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국교회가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주여, 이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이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주의 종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이 한국교회 가운데 주의 종들 가운데 주의 백성들 가운데 분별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집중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이 교회를 지키는데 한국교회를 지키는데 한국교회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이 말씀에 어긋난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빙자의 강령을 빙자해서 예배를 허가제로 교회 폐쇄폭도 각종 아픔들이 자고 일어남이 생기고 자고 일어남이 생기고, 하나님 그래서 이 교회를 말살시키는데도 반응하지 않는 이 땅의 죽은 교회들을 흔들어 깨워 주옵소서. 이 땅의 죽은 교회들을 흔들어 깨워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승만을 택해서 대한민국을 건국하셨고 6.25 공산 침략의 보호와 경제발전으로 이끄셨고 아버지 그 터전 위에 한국교회가 세워졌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가르치며 알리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이 땅 가운데 교회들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들 가운데 다시 한번 아버지 기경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을 살려 주옵소서. 주여 신학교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저 북녘 땅에게 주여 예수 한번 복음통일이 이루어지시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애국 목사님들 주여 지켜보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애국교회 목사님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애국 성도들 꼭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은 우리가 우리의 존재 이유를 망각하고 하나님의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하지 않으므로 우리 땅에는 평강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잃어버린 우리의 삶은 혼란과 혼돈으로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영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고쳐 주시옵소서. 도덕적 기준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거짓과 불의와 음란과 이기심이 난무하며 부끄러움을 잊어버린 우리 사회가 죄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이키면 살리라. 돌이키면 살리라. 주님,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죄와 사망에서 불러내신 목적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즐거워하며 하나님만 섬기는 구별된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